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 마당에서와 포도주 틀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그같이 할지니라. 그가 여섯 해 동안에 품꾼의 삭에 배나 받을 만큼 너를 섬겼은즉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하기를 어렵게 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 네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네 양의 첫 새끼의 털은 깎지 말고 너와 네 가족은 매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을지니라. 그러나 그 짐승이 흠이 있어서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무슨 흠이 있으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 잡아드리지 못할지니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기를 노루와 사슴을 먹음같이 할 것이요, 오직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지니라.
종이 되어서 6년 동안 주인을 섬겼다면 일곱째 해에는 종의 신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그 종의 주인은 그 종을 놓아서 자유하게 할 때에 빈손으로 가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유를 얻은 그 종에게 후히 주라고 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주라, 그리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너희가 애굽의 종살이를 하다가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간혹 7년이 되어서 종의 신분에서 해방될 자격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해방되기를 거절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종이 해방을 거부하는 일이, 종이 자유롭게 되기를 거부하는 일이 어찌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16절에 보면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다 하거든, 종이 주인 집과 주인을 사랑해서 해방되기를 거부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은 주인이 그만큼 종에게 잘 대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종이 그 집에 머물러 싶어 할 만큼 노예처럼 혹독하게 다루지 않고 가족처럼 지낸 것입니다. 오늘날 TV에서 종종 갑질 논란에 대한 뉴스를 접하게 됩니다. 대기업 사장의 아내가 기사에게 반말을 하고 욕설을 하고 주먹질을 해대고, 어느 아파트에 사는 입주민은 그 아파트 경비원에게 개인적인 택배 심부름을 시킨다든지 무거운 짐을 자신의 집에까지 가져다 달라고 하고, 직장에서도 아랫사람에게 자기 개인적인 업무를 시키는 등 이런 갑질에 대한 논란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이 갑질을 해대는 이 현상이 매우 심해서 해외의 뉴스까지 보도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자신이 상대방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거나 상대방보다 더 많은 힘을 가졌을 때에 상대방을 굴종시키려는 그런 부패한 인간의 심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종되었을 때에 너희를 구원해 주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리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먼저 은혜를 받았던 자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자신의 집에 일하는 종을 노예처럼 혹독하게 부리지 않고 가족처럼 대해주면 그 주인의 친절함을 받은 종은 7년이 되어서 종의 신분에서 벗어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의 집에 종으로 남겠다고 말하는 그런 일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만일 어떤 종이 해방되기를 거절하면 주인은 그 종의 귀에 구멍을 뚫습니다. 마치 오늘날 귀걸이를 하기 위해서 귀를 뚫듯이 말이죠. 17절에 보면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영구히 네 종이 되리라. 이로써 그 종은 주인의 집에 영원히 종속되는 그런 표징을 얻게 됩니다. 어떤 부잣집에 이처럼 귀가 뚫린 종이 있다는 것은 그 집의 주인이 그만큼 성품이 좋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되겠죠. 뿐만 아니라 그 집 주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심이 깊은 주인이라는 것이 증명되게 됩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는 면제년에 가축의 처음 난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릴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가축의 처음 난 것은 19절 후반부에 보시면 소의 첫 새끼는 부리지 말고 양의 첫 새끼는 털을 깎지 말라라고 합니다. 소는 논과 밭에서 부려야 이득이 되고 양은 털을 깎아야 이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축의 처음 난 것은 자신의 경제적인 이득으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께 바치라 이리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방식이 희한합니다. 제단에 태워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22절에 보시면 네 성중에서 먹되 부정한 자나 정한 자가 다 같이 먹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면제년에 하나님께 바치는 짐승의 처음 난 것을 자신의 성중에 사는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죄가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모든 사람 구별 없이 모든 사람이 다 같이 먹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그 사람이 정하든 부정하든 궁핍하고 가난해서 구제가 필요한 자들이라면 면제년의 정신을 발휘해서 그 궁핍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소와 양고기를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영양결핍 이런 것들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오늘날에야 고기가 흔하지만 말이죠. 그래서 이 면제년에 하나님께 바치는 고기를 어떻게 바치느냐? 불에 태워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성중에 사는 모든 사람이 마음껏 고기를 먹고 영양 결핍을 면할 수 있도록 그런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면제년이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와 양, 나의 재산을 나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궁핍한 자들의 생존에 도움이 되도록 나눔의 실천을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종에게, 아랫사람에게 친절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종을 혹사시켜서라도 이득을 취하려고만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었죠. 그러나 너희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때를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서 종에게 친절을 베푼 주인은 평생 자신을 사랑해주고 일을 해줄 뚫린 귀를 가진 그런 종을 얻게 됩니다. 자신의 집에 귀 뚫린 종이 있음으로써 그 주인은 사람들에게 덕스러운 사람으로 존경을 받게 되고 하나님께도 복을 받아 범사가 잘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온갖 갑질이 난무하는 이 악한 세상에서 혹 여러분이 높은 자리나 힘 있는 자리에 서게 될 때에, 소위 말해서 여러분이 칼자루를 손에 쥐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에게 결정권이 주어졌을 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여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사랑하는 귀 뚫린 종을 많이 얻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